택배 하나 뜯어볼게요. <laughs> 어? 뭐지? 나 두, 두 개 샀나? 일단 미니 에롤더 하나랑, 어? 나 두 개 샀나? 잠시만요. 두 개 산 게 맞았어. 위치폼에서, 트위터에서 마크 데파즈 인형을 핸드메이드로 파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사가지고 한 두 달? 세 달 만에 받아본 인형입니다. 진짜 조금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어, 오 센티미터. 완전 조그매. <laughs> 특히 진짜 조그매. 진짜 조그마네. 핸드메이드라서 그런지 모양이 달라요. 귀엽다. 귀엽다. 귀여... 귀엽네. 예, 키링 고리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멜론 티켓, 멜론 티켓에서 드디어 티켓이 왔습니다. 마콘 티켓 뜯어볼게요. 오! 근데 예쁩니다. 가로. 보이나? 마커 있어요. 마커는 이 색입니다. 여기다 어디다 둘 데가 없네. 보관할 수 있는 데가 없어서 일단 여기다가 안 까먹겠죠? 여기다 둘게요. 택배 하나 뜯어볼게요. 이건 다님 반스인데, 어, 어 뭐야? 다님 반스, 리쿠 반스 시켰어요. 어, 귀여워. 어떡, 어떡해. 왜 이렇게 주셨지? 뜯기가 너무 힘... 일단 시-, 찍어 사진. 뜯는 게 너무 힘든데 지금? 아니, 왜 이렇게 주셨을까? 이렇게 뜯어야겠다. 리쿠만 두 개 시켰어요. 어, 보이려나? 귀여워. 나중에 또, 나중에 쓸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귀엽다. 그래서 따로 보관을 해놓겠습니다. 이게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 반스가 좀 많아요. 봉투로 덮어줘야겠어. 반스 정리할 수 있는 바인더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거는 시즈니들만 <laughs> 쓸 수 있는 거겠죠? 일단 이렇게 있고, 마크는 근데 새로 나왔잖아요. 이렇게 별 있는 게 이것처럼. 근데 제가 이게 옛날에 많이 사놨어가지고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샀어요. 그냥 별만 추가된 거여가지고. 마크는 이렇게 많긴 해요. 다른 멤버들도 있긴 한데 그 태용이가 짱 많아. 옛날에 태용이 솔로 콘서트 때 이렇게 소매넣기 다녔거든요. 이렇게 많은 거. <laughs> 진짜 많아. 몇 장이지? 스물네 장. 이게 스물네 장. 어, 다른 태용이, 태용이, 정도지. 태용이, 태용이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사쿠야. 어, 여기 태용이 또 하나 더 있네. 이렇게 정리해줄게. 마크, 리코, 사쿠야, 정우, 정우 두 개, 해찬이, 재현이. 이거를 여기다가 다 넣어줘야지. 얘도 응원봉 꾸미는 그런 거거든요. 밑에. 얘도 새 거니까. 반택 두 개 뜯어볼게요. 얘부터 얘부터 뜯어. <laughs> 어, 다 뜯어서 이렇게 왔어. 이렇게 리코 날개 포카를 샀습니다. 귀엽죠? 귀엽네. 이렇게 날개를 여기다가 또 귀엽다. 진짜 귀여운데? 어, 잘 샀어. 양자로 받았습니다. 다음은 이 포카를 이공포를 받았거든요.
이게 어떤 거였지? 위드메 대면 펜싸 받았습니다. 미용품. 제이, 시온이, 요시, 류, 사쿠야. <gasps> 다 이쁜데? 제가 이것 때문에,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체크해줄게요. 이렇게 하잡고 하자 없어. 귀엽다. 이번 제이가 진짜 잘 나왔다. 대형이가.
<laughs> 볼살 어디 갔어? 볼살이 없어졌는데. 일단 뒷면은 핑크색이고요. 오랜만에 포카를 양도 받아가지고. 이거 진짜 이거 잘 너무 잘 나왔다. 귀여운데? 대영이만 분차를 해가지고 일단 다 올리긴 했는데 대영이만 보내기로 했습니다. 포장할게요. 이 대지에다. 좀 귀여운 대지에다가. 덤을 챙겨볼게요. 스티커는 항상 같은 거여서 직접 만든 대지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포장 완료. 타코야 포카를 인형도 하겠습니다. 귀여운 돼지에다가 포장해줄게요. 드리던 거랑 제가 만든 돼지랑 제가 만든 비공부스 넣어드릴게요. 끝! 드림쇼 마콘을 가기 때문에 준비물을 챙겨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티켓, 티켓, 그리고 지갑, 카드랑 이런 거, 지갑, 그 다음에 중요한 응원봉. 옛날에 꾸며놨던 건데 계속 쓰고 있어요. 거의 한 일 년 정도 쓰고 있나? 이거랑 건전지 소켓, 충전식 건전지 소켓, 더스트백에 챙겨줄게요. 이렇게 포카도 챙길게요. 제일 아끼는 포카. 음, 이렇게 챙길게요. 인형, 그리고 간식. <laughs> 저번에 산 간식 챙길게요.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
이거 저는 항상 오퍼 다닐 때 이걸 꼭 챙기거든요. 뭐가 있냐면 좀 일이칠이긴 한데 항상 들고 다녀요. 키링? 이건 거의 말랑 키링. 이건 말랑 키링. 키링 챙깁니다. 마콘 끝나고 친구들이랑 뒤풀이를 할 거기 때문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챙길게요. 이걸 뭐라 그러죠? 이것도 더 유니티 때 들고 왔었는데 이거, 이걸 뭐라 그러더라? 슬로건. 뒤에 이마크라고 써있는 슬로건 챙길 거고요. 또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우치와, 전 우치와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한 일 년 넘게 거의 이 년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우치와랑 또 나눔을 하기 때문에 오월에 나눔했던 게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이거를 좀 다시 나눔할 겁니다. 자, 커뮤니티에도 올렸어요. 트위터에도 올리고 나눔할 겁니다. 이거는 따로 가방에 담아줄 거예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제가 시켰는데 아직 안 와서 보조 배터리를 따로 챙길게요. 그리고 울트라! 저는 이걸로 지금 찍고 있는 게 울트라거든요. 울트라를 챙겨야 합니다. 그러면 끝!